최근 암호화폐 거래소가 해킹을 당하면서 파산을 선언했습니다. 어제 범정부 차원의 후속 대책이 나왔는데 관련 소식 장가희 기자와 얘기 나눠보겠습니다. 네, 안녕하십니까. 일단 빗썸에 이어서 유빗이라는 거래소가 해킹을 당해서 파산까지 갔습니다. 굉장히 큰 이 문제가 되고 있는데 일단은 대책을 정부에서 좀 내놨죠.
네, 그렇습니다. 이 암호화폐 거래소 해킹, 이 빗썸에 이어서 유빗이라는 곳이 최근 해킹을 당했는데요.
예. 예.
이용자들이 거액의 돈을 투자하고 있는데 이처럼 해킹을 당해버리면 피해는 고스란히 이용자가 떠안게 되는 구조가 현재는 되거든요.
예. 그렇군요. 일단 유빗의 경우에도 뭐 공지를 통해서 75%를 돌려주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75%라는 것 자체가 다 돌려주지는 못한다는 뜻이잖아요.
네. 맞습니다.
예.
이 때문에 정부가 유관기관을 통해서 대책을 발표했습니다.
네.
현행법으로 가능한 범위 내에서 이 사후 규제를 최대한 튼튼히 하고 그다음에 내년부터 보안 인증 의무 대상이 될 것으로 보이는 일부 거래소는 인증 의무를 조기 이행토록 할 계획입니다.
예.
우선 방통위를 보면 이 방통위는 거래소 사업자의 책임 강화에 좀 중점을 두려고 합니다. 만약 개인정보를 유출한다든지 법령을 위반하는 사업자가 있다면 이 서비스 임시중지 조치를 내릴 방침입니다. 이 과징금 부과 기준도 좀 높인다는 예정이고요.
예.
또한 사업자의 미흡한 조치로 개인정보가 유출이 될 경우에 이 피해자를 구제하기 위한 방안으로 집단 소송 제도를 검토하기로 했습니다.
피해자를 구제할 만한 지금 법적인 요소들이 지금 미비하기 때문에 이런 대책들이 갑자기 나오는 건데 일단 과학기술정보통신부, 뭐 따지자면 뭐 통신 데이터 관련 부처죠.
네.
여기서 내놓은 대책은 뭐가 있습니까?
네, 이 과기정통부는 매출액 100억 원 이상, 일평균 방문자 수 100만 명 이상인 거래소들이 내년부터 정보보호관리체계, 즉 ISMS 인증을 받도록 했습니다.
예. 네.
이 ISMS는 정보통신망법에 따라서 기업의 정보보호 체계가 적절한지 평가를 하는 제도입니다. 빗썸, 코인원, 업비트, 코빗은 이를 의무적으로 받아야 하고요. 또 중소규모 거래소에 대해서는 자율인증을 받도록 하겠다고 했습니다.
예.
또 정보보호 최고 책임자, 이 CISO를 거래소별로 지정을 해서 이 과기정통부에 신고하도록 한다는 계획입니다. 이 CISO는 정보 보호 대책을 마련하고 이 보안 취약점을 분석하고 개선하는 역할을 합니다.
예.
그리고 사이버 보안 모의 훈련에 거래소 참여를 유도한다는 방침입니다.
일단 보안에 최역점을 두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런가 하면 공정위가 암호화폐 거래소에 대한 현장 조사에 나섰다 이런 얘기도 들립니다.
네, 공정위는 어제부터 사흘 동안 이 빗썸, 코인원, 코빗을 포함한 총 13개 거래소를 현장 조사하고 있습니다.
네.
이 공정위는 이들 업체가 통신 판매업 신고 대상이 맞는지를 보고 있고요. 이 통신 판매업은 이 인터넷 쇼핑몰하고 같은 건데요.
네.
이 인허가가 필요 없고 단순히 신고만 하면 영업이 가능합니다. 진입 장벽이 굉장히 낮다는 건데요.
이 암호화폐 거래소를 금융업으로 분류해서 좀 더 강력한 규제로 묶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오는 이유입니다.
네.
이 공정위는 해킹이나 시스템 장애에 대비해서 이 소비자 거래 안전 조치를 제대로 했는지도 살펴봅니다.
네.
만약 전자상거래법에 규정된 안전조치 의무가 지켜지지 않았다면 처벌을 하겠다는 겁니다.
네, 일단은 범정부 차원에서 화폐냐 금융이냐부터 정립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온통 이것만 지금 들여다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장 기자, 유빗 같은 경우는 해킹을 두 번이나 당했는데 결국 이제 문을 닫게 됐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
예.
또한 약관도 이제 살펴보게 되는데요. 이 거래소들이 자의적으로 소비자 자금을 동결하거나 이 수익금을 제대로 주지 않아서 문제가 되기도 했습니다.
예. 예.
이 앞서서 말씀을 드렸지만 이 비트코인 열풍이 이 수익을 좀 창출하는 데만 초점이 맞춰져 있기 때문에 이 거래소들이 인가를 받아서 운영한다고 생각하셨던 분들도 계실 텐데요. 실제로는 인터넷 쇼핑몰처럼 이 신고제이기 때문에 공정위가 이러한 투자자들의 인식을 바로 잡겠다는 것으로 보이고요.
네.
또 현재 우리나라 거래소 중에서 이 빗썸 등을 제외를 하면 이 자본금이 100만 원에서 5천만 원 선에 불과한 곳이 14곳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.
네.
굉장히 취약한 구조를 가지고 있는 거죠. 이 거래소 등록 절차도 이 관할 구청에 가서 사업자 등록증만 내면 되는 구조입니다.
네.
이 정부가 암호화폐 거래를 제도권으로 집어넣지 않는 한 이 투자자들의 유의가 최선으로 보이고 있습니다. 현재.
사실 뭐 장 기자나 제가 직접 구청에 가서 거래소를 만들겠다 이렇게 신청을 하면은 바로 거래소를 만들 수 있는 그런 구조가 지금 형성이 돼 있는 건데 금융권에 편입을 해야 된다 이런 지적이 나오는 만큼 이 암호화폐 가격도 출렁이고 있고 여러 가지로 지금 좀 규제 상황이 적절하게 마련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.
네. 네, 맞습니다.
네, 말씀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경제팀의 장가희 기자였습니다.